져가지고 잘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라운드지게. 그러면은 반대로 작업해야 되는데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요, 색상을 다른 색깔로 보색을 선택하시고 보색이 선택되었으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 비슷한 위치에다가 드래그 해서 보시고요. 제가 좀 확대 한번 해볼게요. 끝에 부분을. 그렇게 해서 여기 끝에를 맞춰주세요. 여기 끝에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요, 그 위에 있는 붉은색의 라운드 사각형을 select 해볼게요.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면 select가 되죠. 그리고 얘는 눈을 가려주고 밑에 있는 파란색의 라운드 사각형을 선택하시고요. Delete 눌러서 잘라 버릴게요. 그러면은 얘네들 끝에가 이렇게 휘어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끝에가 이렇게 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이렇게 휘어진 걸 만들었으면은 반대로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간 듯한 느낌을 갖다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을. 네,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반대로 밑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얘를 갖다가 기존에 A죠? 얘를 다시 select 해볼까요? 얘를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 클릭하게 되면은 select가 되죠. 요 상태에서 제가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색상을요, 그라디언트를 적용시켜 주도록 하는데, 그라디언트가 반대로 올라와 줘야 되는데 얘네들의 색상을 조금은 어둡게 처리해 줄 거예요. Foreground color는 어두운 색에서 파란색에서 어두운 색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컬러를 파란색에서 얘도 좀 밝은 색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같은 파란색에서 어두운 파란색, 또 하나는 밝은 파란색. 그리고 gradient를 선택하시고 gradient editor에서는 foreground to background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당기세요. 가운데에 밝은색 부분 놓고 끝에를 클릭해서 추가한 다음에 star color를 추가한 다음에 색상은 어두운 색깔로, 가운데는 좀 밝아도 되겠어요. 가운데는 좀 밝아도 되고 양 사이드는 어둡게 그렇게 하시고 OK 적용하시고 얘를 살짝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앞쪽에만 조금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고요. 선택 해제하고 얘를 뒤집을게요. 위아래로 뒤집어 주도록 하는데요. Edit에서 Transform 안에서 Flip Horizontal은 좌우로, Flip Vertical은 상하로. 일단 상하로 뒤집어 줄게요. 상하로 뒤집었어요. 그 다음에요, layer를 밑으로 내려줄게요. Layer를 큰 박스, 큰 흰색의 박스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이동 tool로 걔네들을 이렇게 살짝 내려줄게요. 이동 tool로 이렇게 내려줬어요. 이렇게 내려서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쪽에 많이 좀 뭐랄까.